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너무나도 기쁜 소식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촬영합니다. 바로 직전에 대한항공 최종 합격자 발표가 났는데요. 그 중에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저의 스파르타 항공과 입시 수업 일 기 학생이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으로 최종 합격했습니다. 실제 현재 해당 학생의 나이는 스물두 살이고요. 만으로는 스무 살입니다. 어떻게 보면 동기들 사이에서는 거의 최연소에 가까울 만큼 굉장히 어린 나이고요. 이제 신체 검사를 포함해서 최종 입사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천이십 년도부터 항공과 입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스스로를 성장시킬 수 있었던 게 가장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테디쌤이 옆에서 제가 부족한 점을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알려주셔서.
지금 이제 이 년째 졸업자들은 막 졸업을 한 상태인데 해당 학생만 유일하게 저희 일 기 학생들 중에서 졸업 직전부터 저와 함께 스튜디오 테디 십육 기 이제 성인반 수업을 진행해 왔거든요. 덕분에 약 팔 개월 정도 함께 공부를 했고 이제 올해 이월 달에 수석으로 졸업을 했는데 이렇게 팔월 달 여름이 끝나기도 전에 한평생 꿈이었던 대한항공 객실승무원의 그 꿈을 이뤘습니다. 그 꿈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와 원인을 본다면요. 학과 수석을 할 만큼 끈기와 근성, 열정이 정말 좋은 친구였고요. 밝은 미소와 정확한 전달력 보이스, 그리고 표현력 하나만큼은 정말 끝내주는 친구였습니다. 실제로 해당 친구는 성인 수업이죠. 십육 기 서울 B반의 두 번째 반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친구였어요. 막내였죠. 하지만 그 안에서도 가장 높은 성적과 가장 높은 실력을 보여줘서 정말 그 언니들 사이에서 평균 점수를 높여줄 만큼 실력이 굉장한 친구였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항공과 입시 열아홉 살 때부터 저와 함께해서 스물한 살 때 다시 만나서 수업을 팔 개월 동안 했으니까 최종 합격을 할 수밖에 없었던 친구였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단 한 번만에 최종 합격을 했던 건 아니에요. 에어서울에서도 최종 탈락을 경험했고요. 티웨이 항공에서도 최종 탈락을 경험했었습니다. 아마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좀 상대적으로 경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최종 탈락을 하지 않았을까, 면접은 잘 봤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찰나 대한항공에 최종 합격을 하게 되어서 사실상 너무나도 잘 됐죠. 지금 이제 막 졸업을 한 친구들은 이제서야 스펙 올리고 이제 면접 준비를 제대로 해볼까라는 흔들리는 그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의 그 선배는 미리미리 준비를 열심히 해뒀던 덕분에 이렇게 결국에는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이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항공사의 승무원으로 합격한 거죠. 어떻게 보면 꿈을 이룬 걸 넘어서 성공을 하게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인 토익 성적도 팔백 후반대, 그리고 speaking, 그리고 서비스 안전 관련된 자격증은 테디쌤이 늘 이야기했던 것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취득을 해두었던 친구였습니다. 이쯤 되면 어디 학교 출신이냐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인공, 한서 이런 곳 아니고요. 이 년제 중에서 여러분들이 세, 네 번째 정도로 생각하는 학교 중 하나입니다. 그렇게 초메이저라고 하긴 어렵고요. 메이저 중에서 한 곳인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학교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인공, 한서 가는 거 제일 중요한데 그 어떤 학교에서든 여러분들이 일 등을 하고 수석을 하고 실력이 뛰어나고 스펙이 준비되어 있다면 객실승무원은 면접 준비 열심히 하면 반드시 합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한항공도 총 세 명의 합격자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은 이 년제, 앞서 말씀드린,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이 년제가 아닌 사 년제 항공과 출신이고요. 그 이외에도 진에어와 제주항공에 또 두 명, 두 명, 총 네 명이 최종 합격을 했는데 그곳에는 뭐 일반과 사 년제 친구도 있고요. 이 년제 항공과 친구, 인하공전은 없고요. 인하공전 이외에 또 다른 메이저 중에 학교들 친구들이 또 대부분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작년부터 올해까지 딱 일 년 동안만에 구십세 명의 객실 승무원을 최종 합격시켰습니다. 그 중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항공과 출신이에요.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가. 그리고 그 안에 정말 다양한 학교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여러분들 지금 목표는 높게 잡아야 되는 게 맞지만 그 높은 목표를 혹여나 실패했다 하더라도 그게 실패가 아니라 또 다른 성공을 위한 기회로 삼으면 되고, 그곳에서만큼은 여러분들이 일 등을 꼭 좀 해라라는 말씀을 미리 드리고 싶습니다. 어찌되었든 목표는 높아야 되기 때문에 인하공전 한서대를 비롯해서 메이저 여러분들이 원하는 항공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요. 또 저와 인연이 닿지 않았다 하더라도 추후에라도 제가 성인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 최종 합격시킬 자신이 있으니까 열심히 여러분들 그 위치에서 노력해서 올해 좋은 결과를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초스파르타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서울과 부산에서 한 반씩 만들어서 이제 수시 일 차전의 마지막 반으로 진행을 이제 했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셔서 저희가 딱 한 반만 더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수업의 시작은 구월 추석 바로 직전주 수요일날 진행할 예정인데요. 일정이나 수업에 대한 내용들은 저희 카카오톡 채널 테디쌤으로 보내주시면 상세하게 뭐 비용 부분과 이제 일정에 대한 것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만 딱 한 반을 모집할 예정이고요. 최종 인원은 여덟 명 미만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수시 일 차전은 마지막이고 해당 이제 수업이 끝나는 주에 딱 인하공전 면접을 가게 되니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필살기, 바죽간포, 총, 방패, 칼 뭐 다 갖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저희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수업이니만큼 또 똑같이 상담을 해서 심층적으로 합격하실 수 있는 그런 근성과 끈기를 가진 친구들을 모실 거니까요. 아래 댓글에 따라서 여러분들 상담 및 수업 신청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여러분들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해서 우리 목표하는 학교에 가서 목표하는 승무원의 항공사까지 되자고요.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